자, 2쿼터 이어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홀릭 공격 시작하고요. 홀릭 1쿼터 공격이 너무 안 됐어요. 2점은 좀 심했죠. 양쪽, 아, 오펜스입니다. 네, 손을 화끈하게 밀어버렸어요. 홀릭 32번. 33번인가요? 박재영. 너무 화끈하게 밀어서 안 불 수가 없는 상황을 몰렸어요. 네, 안타깝죠. 자, 홀릭 스타일 9번. 아, 저기, 김동환, 네, 인장문 성공시키겠죠. 속공에 능한 선수입니다. 자, 처음, 네, 진짜 오랜만에 득점 성공합니다. 7대4. 아, 안 들어갔고요. 아, 스틸 성공합니다. 리바운드 됐고요. 이성영. 아, 이성영 잘 넣어주네요. 네. 스타일 13번. 이상규 선수 골은 성공 인정하는데 너무 밀었어요. 네. 자, 10대4로 다시 점수 벌어줍니다. 최유림. 바로 3점 쏘는데요. 아, 정말 안 들어가네요, 오늘. 이성영 뜁니다. 트래블링이죠. 아, 너무 뛰었어요.
리바운드 체크 좀 해줘, 리바운드. 뒤에 콜 해주고.
김동환, 최유림. 어우, 야. 제가, 아, 오늘 뭐, 홀릭 야투는 거의 뭐 하프라인 슛에 버금갈 정도로 거의 안 들어갑니다. 4-1. 아, 이거, 턴오 만들었어요. 위험하다고 봤는데.
이거 막을 수 있어, 이거 막을 수 있어. Nice cut, nice cut, nice.
아, 스틸 성공합니다, 김동환. 집념이었, 아, 이거 잘못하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패스 미스입니다. 누가 봐도 패스 미스예요. 일단 집어 던지고 나서 그냥 패스라도 우기면 힘들죠. 박재영. 아까부터 박재영 선수 좀 아쉬운 플레이 계속하고 있어요. 네, 교체가 필요하지 않을까 보는데. 파울입니다. 아하. 스타일 16번 김홍규. 아, 힘으로 밀고 들어가네요. 근데 신장도 좋고 웨이트가 좋아가지고 막기가 지금 상당히 힘들어요. 다리도 생각보다 빠르고요. 막기 힘든 것 같아요.
이제 스타일 선수들이 신장도 작은 편은 아니고요. 개인기도 좋고 웨이트도 좋습니다. 아, 나이스 패스. 아, 스타일 10번 박성률. 돌파 후에 패스가 상당히 좋네요. 12대 4입니다. 생각보다 점수가 많이 벌어지는데요. 최효림. 아, 윤정문 어시스트에 최효림의 득점 성공하고요. 양쪽 다 혹시 오랫동안 했다는 느낌이 좀 나요.
자리 잡아야지.
아, 홀릭 성공합니다. 스틸 성공하고요. 김동환. 아이고, 이건 아니지 않을까요? 네. 네, 제가 봐도 아니었거든요. 아, 많이 쬐고요. 아, 안 닿았습니다. 잡습니다. 최효림. 김동환. 김동환. 아, 이걸 못 넣어주네요. 블락당합니다. 김동환 잡아주고요. 윤정문 바로 3점 입니다. 아, 들어갑니다. 아, 저 이제 진짜 오랜만에 터지네요. 12대 9입니다. 3점 차이 추격합니다. 이상형. 이상형 선수 던지면 다 들어간 모드인데, 아, 리바운드 잡아줍니다. 윤정문 잡았고요. 파울입니다. 아직 아무 관계 없어요. <laughs> 윤정문 선수 가끔씩 좀 과도한 그 저기 있는데 모션으로 봐야죠. 선수 교체입니다. 네, 네, 7번 전영진 선수 다시 돌아가네요.
우리 무리한 거 하지 말고 이상한 거 하지 마.
네, 무리한 거 하지 말고 이상한 거 하지 말고. 힘듭니다. 미들슛. 아! 리바운드 놓칩니다. 아, 잡아주네요. 네, 정명진 선수. 네. 윤정문 미들슛 안 들어갔고요. 아, 실패합니다. 네, 홀릭 33번. 아, 높이가 좋은데요. 박재영 선수. 쉬운 걸 연달아 놓치고 있어요. 시작합니다. 전영진. 아, 잘 따졌습니다. 아, 안 들어가네요. 양쪽 다 공격이 대단히 지지부진합니다. 너무 빠른데요? 아, 들어갑니다. 동점입니다. 12대 12 동점입니다. 홀릭 작전 타임이고요. 다소 빠르지 않았나 싶었는데 12대 12고요. 스타일 작전 타임입니다. 네, 양쪽 다 사실 공격은 잘 안 돼요. 지금 2분 40초 남았는데 12대 12 동점입니다. 네, 경기가 창밖에 이제 안 보이는데 창밖을 잠깐 비춰드리면 이쪽 얘기 별로 없을 것 같고요. 비춰드리면 생각보다 되게 지금 날씨가 좋습니다. 아, 이런 날씨에 농구장에 앉아있다니. 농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수 있어요? 네.
네, 스타일. 네. 자, 동점입니다. 이제 경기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라고 봐야겠고요.
화이팅 화이팅! 수비 확실하게!
수비 먼저야, 수비 먼저. 수비 먼저.
자기 수비 체크하고!
10분 돈다, 10분 돈다.
이성영 선수, 아, 이성영 선수, 이 선수가 어려울 때마다 팀 풀어주고 있어요.
파울 관리해야 돼.
가드로서 사이즈도 나쁘진 않고요. 웨이트 좋고 드리블 좋고, 네, 슛도 좋더라고요. 상당히 좋은 가드입니다. 이성영 선수가 사실 홀릭이 가드라인이 좋은데 이성영 선수가 가드라인에서 진짜 날아다니고 있어요. 약간 놀랍니다. 자유투 다 넣어줍니다. 그동안 자유투가 부진했던 네, 스타일 자유투를 살리고 있고요.
움직여, 움직여, 볼 받지!
제일 뺐다가 김동완, 나이스 했습니다. 아, 최예림 못 넣어주네요. 이성영, 가는데요. 전용진, 아, 넣어줍니다. 네, 패스로 달려들다 아까 왼쪽 손에 맞은 것 같아요. 네, 쿨하긴 쿨한데, 네. 뺏으려고 달려들다 보면 상대 가딩하는 손에 많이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양날의 검입니다. 김동완. 와, 나이스 했었고요. 아, 저걸 못 넣네요. 아, 정명기 선수. 아, 너무 쉬운 걸 놓쳤어요. 나이스 했습니다. 아, 이성영 선수. 아, 아쉬웠던 게 홀릭은 넣어야 될 거 못 넣고 안 먹어야 될 거 먹어서, 그리고 바꿔서 얘기한 스타일은 네, 역습에 성공했습니다. 네, 정명기 선수 쉬운 거 자꾸 놓치고 있어요. 그래서 선수 교체할 것 같고요. 김동완, 최유리, 바로 던지는데 좀 빠른 것 같은데.
리바운드.
자, 갑니다. 박성률. 아, 상당히 좀 안정적이네, 이 선수가.
뒤에 들어오는 거 체크하고.
패스 감각도 좋고요. 네, 이렇게 하다가 주고 갔는데 야투는 약간 좀 떨어진 것 같고요. 아, 정명기 선수 못 잡고요. 박성률, 네, 이성영. 이 선수가 팀 전체 다 풀었어요, 지금까지.
빨라 보이지 않는데 상당히 빠르고 핸들링, 개인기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박성열, 아, 잘 빼줬습니다. 이성영, 아, 좋네요. 홀릭이 자랑하는 가드라인을 우리 이 선수가 제압을 하고 있다는 게 좀 충격적입니다. 놀랍네요. 가드라인에서 홀릭이 앞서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밀리고 있습니다. 정명규, 최유림, 윤정문, 김동환 안 들어갔고요. 최유림, 아, 오늘 최유림 선수 최악입니다. 네, 오늘 최유림 선수 진짜 뭐 던지는 슛마다 안 들어갔고요. 아이고, 다 됩니다. 아, 스타일 분위기 확 잡아가는데요. 남은 시간 10초 남았습니다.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고요. 아, 안 들어갑니다. 이성영, 네, 이렇게 던져봐야 아무 의미 없는 것 같고요. 맞아 올렸습니다. 자, 2쿼터 끝났습니다. 2쿼터 끝나면서 점수가 22대 12로, 네, 10점 스타일이 앞선 가운데 전반전 종료됐습니다.